오늘 사연은 여자분이 보낸 사연인데 그동안에 그냥 그런 알콩달콩했던 사연과는 좀 분위기가 달라.
음. 어, 나 이런 거 좋아해요.
<laughs>
크게 잘못된 사건들 좋아합니다.
잘못된 분위기야.
네, 아주 환영해요.
<laughs> 새롭게 알게 된 남자랑 이제 여행을 가게 된 거야. 그래서 낮에 이제 행복하게 막 놀고 나서 밤에 약간 이제 뜨밤 이런 분위기가 잡힌 거지. 하나씩 이제 탈의를 할 거 아니에요? 발목에 발찌가 있어.
음. 어?
전자발찌.
전자발찌?
<laughs> 전자발찌가 있더래. 발목에 어 이러고 굳어 있었는데 막 울고 빌고 난리가 난 거야. 이게 아니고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 그런데 여자분이 이제 패닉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
주작 아니야, 누나 이거?
아니 진짜로. <laughs> 진짜로.
진짜라고요? 이 사연이 진짜라고?
어.
전자발찌?
어.
약간 좀 무거울 수 있는 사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이쪽으로만 다루다 보면 내용이 좀 심각해질 수가 있고 다큐 돼요, 이거.
응. <laughs> 어.
우리는 이제 우리 스타일로. 너 같으면 어떻게 하겠니?
일단 심기를 건들면 안 돼.
오, 똑똑한데.
어때? 딱딱하죠?
그럼 일단 합니까?
어. 아.
발찌.
아! 아, 그게 있네.
어. 어, 어떻게 해요, 그거는?
아, 갑자기 아프다고 하면 티나겠지?
갑자기?
갑자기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면 티나겠지? 해야지 뭐.
어, 한다. <laughs> 야, 이거 존나 현실적이다.
아니, 살아, 살아야,
아, 그냥 한다.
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생각도 못했네. 야, 이게 정답이네.
아니, 일단, 어.
아니, 왜냐면 사람들이 이 과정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머리를 쓰니까 자꾸 딴 게 나오는 건데, 아, 일단 한다.
아, 일단 한다가 아니야.
어.
살라면 해야지. 난 노력을 했다. 이걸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쉽지 않네. 이런 식으로 조금 유하게 가야지.
아,
나의 안전을 위해서.
기가 막힌 대답이 나왔네. <laughs> 한다. 아, 전혀 생각을 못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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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
막 이렇게 하거나 기분 나쁘거나 이러면은.
윤지야, 사실 나 지금 까르띠에 전자발찌 있어, 이거.
어. 아, 진짜.
어, 미안해.
어, 일단, 어, 오빠, 아빠, 안, 오빠, 아, 아빠래.
많이 놀랐는데 지금. <laughs> 아니, 막 버벅거리면서, 아니, 막 흥분하면 안 된다면서요. 많이 놀랐는데 벌써 보자마자?